방정식에서 두 직선이 수직인 관계일 때 쓰는 식, 반드시 알아야 되는 식이죠. 그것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밑에 그림이 나와 있습니다. y는 mx 플러스 n의 직선이 나와 있고요. 또 하나 수직하게 y는 m-x 더하기 m-라는 직선이 두 개가 수직을 이루고 있네요. 그랬을 때 조건인데요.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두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 된다라는 식을 분명히 체크해 주셔야 되겠습니다. 다시 한번요. 두 기울기의 곱이 수직이라면 곱했을 때 마이너스 1이 된다. 자, 왜 그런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림을 한번 더 그려보도록 하죠. 자, 요걸 1번 직선, 이걸 2번 직선이라고 했을 때 평행이동을 해서 그림을 그려보죠. 원점을 지나가게 평행이동을 할 텐데요. 자, 요렇게 1번 직선을 평행이동을 했고요. 1-라고 해보고, 자, 2번 직선도 마찬가지로 수직을 유지하면서 평행하게 이렇게 평행이동을 해보겠습니다. 2번 직선이요. 지금 수직한 상황인 거죠. 자, 그러면 이 직선은 y는 mx가 될 거고요. 원점을 통과하니까 여기는 y는 m-x가 될 겁니다. 자, 여기 1이라는 점을 기점으로 해서 자, 여기를 확인을 해보죠. 자, 여기가 1이라고 했을 때 여기 점은 1, m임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. 여기 점은 1, m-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최종적으로 여기 있는 삼각형, 직각삼각형, 여기서 피타고라스를 확인해 주시면 되는데요. 자, 길이를 보면 여기 길이는 m 빼기 m-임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. 자, 여기는 루트 1 플러스 m제곱, 여기는 루트 1 플러스 m-의 제곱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세 개를 피타고라스를 써보죠. 1 플러스 m제곱의 루트의 제곱이니까 그대로 될 거고요. 1 플러스 m-의 제곱은 자, 여기 제곱을 해주셔야 되죠. M제곱 더하기 m-의 제곱 마이너스 2mm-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풀어서 정리를 해주시면 여기는 날아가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. 2는 최종적으로 마이너스 2mm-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두 기울기의 곱은 얼마다? 연산하면 마이너스 1이다 확인하실 수 있겠네요. 수직한 두 직선의 기울기 곱은 항상 마이너스 1이 된다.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.